안녕하십니까. 본좌뉴스 진행을 맡은 김소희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국가혁명당 명예대표 허경영이 2일 오전 유튜브에 출연하여 1시간 30분 동안 국민들과 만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이날 허경영은 평일 오전 11시에 방송되는 악조건 속에서도 많은 국민들이 시청을 했고 그의 공약에 매료되었다는 후문입니다. 허경영의 출연 영상은 유튜브 통큰 누나 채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허경영의 책이 무궁화꽃은 지지 않았다 이후로 21년 만에 신간이 출시되었습니다. 난세의 영웅 허경영을 아십니까? 허경영의 초일류 국가 건설 지침서라는 제목으로 발행이 되었는데요. 대한민국을 초일류 국가로 만들려는 허경영의 비전과 허경영의 과거를 진솔하게 말하는 허경영의 모든 게 집약적으로 함축이 되었습니다. 전국 서점과 인터넷 교보문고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허경영의 SNS 소식입니다. 국가의 자식을 뺏긴 부모의 황당한 사연. 택시기사들의 고통을 덜어줄 허경영만의 혁신적인 정책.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허경영 강연자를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허경영TV 소식입니다. 허경영 행주산성 대선 출마 기자회견. 대한민국에 다가온 경제 위기와 허경영의 경기부양책 트리플업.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허경영TV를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본좌 스튜디오 소식입니다. 콜미 본좌 137회 아프가니스탄 사태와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 콜미 본좌 138화 허경영과의 진지한 만남을 시도 중인 현직 거물 정치인들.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채널 본좌 스튜디오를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허경영 페이스북 소식입니다. 국가 예산을 어떻게 쓰고 있는지 아시나요? 난세의 영웅 허경영을 아십니까? 이 책을 보면 미래가 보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허경영 페이스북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허경영 블로그 소식입니다. 허경영과 안상수의 특별한 만남 도둑질 당하는 예산 국민에게 돌려줘야. 자세한 내용은 허경영 블로그를 참고해주세요. 허경영의 다양한 소식을 알아보고 왔는데요. 다음에는 더욱더 알찬 소식과 함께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본좌뉴스 진행의 김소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본좌랜드 쇼핑몰 5주 대박 할인 진행합니다. 9월 9일까지만 판매합니다. 최대 90% 할인 단 한 번의 찬스. 네이버에 본좌랜드를 검색하세요. 본좌랜드로 지금 right now.